이 노래 불의 미로 들어가기 전에 나온 노랜데. 와, 이렇게 오면 어떻게 나가? 야, 잠깐만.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여기는 에딘버러의 뮤지엄 컨텍스트라는 해리포터 굿즈샵입니다.
야, 이거 핫팩이야.
엥?
나 좀 탐나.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
여기 물 담아가지고 여기다가. 이거.
안에다가? 괜찮은데?
누가 해리포터의 본고장 아니랄까봐 굿즈가 진짜 많았습니다.
와, 귀여워.
신동사 굿즈도 야무지게 종류별로 다 있었고요.
아, 목걸이 예쁘다. 이거.
음.
짜니까 안에 넣어놨겠지? 헐. 진짜 영화에서 본 거 다 있다. 헐, 이건 뭐야?
우와.
목걸이야?
우와.
아, 어, 그래? 빠르게 넣어.
<laughs> 아, 근데 만지고 싶게 생겼잖아.
아, 근데 이거 탐나. 그니까. 이 노래 불의 미로 들어가기 전에 나온 노랜데. 대박. 우와. 어, 이거 진짜 탐나.
Do you know how to play chess?
I do. Yeah, that's the Harry Potter chess.
You do?
영화 스페셜 포스터라든지 해리포터 관련 포스터들도 꽤 종류가 많아가지고 구경하는 재미가 진짜 쏠쏠했습니다. 그리고 에딘버러에는 조앤 K 롤링이 해리포터를 썼다는 카페가 있거든요. 여기도 직접 가서 기운을 좀 받으려고 했는데 아쉽지만 안에 불이 나서 내부 수리 중이어서 방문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콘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서 찾아온 웰링턴 커피인데요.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영국에는 사실 스콘하고 피시앤칩스밖에 없습니다. 다른 거는 솔직히 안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스코틀랜드도 사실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냥 스콘하고 피시앤칩스만 드시면 돼요.
와, 스콘 맛있다.
맛있다.
이게 또 스콘도 버터 먼저 바르는지 잼 먼저 바르는지 논란이 있다고 하는데 둘 다 제가 해봤거든요. 근데 어떻게 먹든 똑같잖아요.
맛있다.
약간 탕수육 부먹찍먹이랑은 다른 느낌입니다.
딸기잼도 맛있어. 우리나라 시중에 파는 잼이랑 달라.
우리가 산 살구잼도 맛있는데. 무화과, 체리 다 먹었잖아. 나 맛있던데. 사는 거.
그리고 하루는 진짜 고대하던 하이랜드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해리포터 호그와트와 기차 배경지를 찾아갈 수 있는데요. 민박집 사장님이 하시는 투어를 가기로 했습니다. 점심은 프로틴바를 먹어줬습니다. 왜냐면 내일 피시앤칩스를 조져야 되니까 자중을 조금 했습니다.
와, 이렇게 오면 어떻게 나가? 진짜 그 말이 맞네. 폭우 왔다가 날 갰다 그런다고.
비가 너무 많이 와. 야, 잠깐만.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아까처럼 올 것 같아. 와, 이렇게 오면 어떻게 나가? Oh my god. 방금까지 행복했는데 갑자기 생존이 됐어.
비가 지 혼자 눈치 없이 청기 내려 백기 올려 하다가 다시 또 맘대로 그치더라고요. 지금 걸어가고 있는 여기가 바로 뭐냐면 여긴 바로바로 호그와트 기찻길의 배경지입니다. 증기기관차 소리가 너무 신기하긴 한데 생각보다 거리가 너무 멀고 그리고 비와서 안개까지 껴가지고 사실은 잘 안 보이는 탓에 좀 많이 아쉬웠거든요.
우와.
근데 차 타고 숙소로 저희가 이제 돌아가는 길에 사장님이 갑자기 해리포터 노래를 틀어주셔가지고 센스가 진짜 대박 좋으시다 생각하고 있었던 찰나에 점점 노래를 슬슬 키우시더니 옆라인 기찻길에서 달리는 기차랑 천천히 같은 속도를 유지하시다가 갑자기 냅다 막 달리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완전 영화 속 한 장면 그 자체였습니다. 돈이 안 아까울 만큼 투어가 진짜 너무 알찼고 해리포터의 요 장면하고 너무 똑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사실 소름이 돋았습니다.
네, 고민을 하다가 이게 사실 위험해요. 갑자기 이제 추월을 해야 되고 빨리 달려야 되고 그래가지고 빈차 끌고 저를 한 20분 따라다녔거든요.
좀 빨리 가고 그러니까. 어.
그냥 따라다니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제 음악도 다운받아가지고 어느 시점에서 켜야 되지?
와.
이제 그거 계산하고
<laughs> 그래서 갑자기 노래가 커졌구나.
대박.
많은 분들이 저걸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환상적이었어.
맞아요.
후기 보니까 하이라이트는 뭐 비밀.
<laughs> 모르고 하니까 진짜 더 재밌죠.
후기엔 이건 안 적어야 되겠다.
<laughs> 다들 모르시게.
<laughs> 비밀. 비밀. 하이라이트 비밀입니다.
맞아.
그리고 하이랜드 투어를 하면서 사장님이 하이랜드 고사리가 맛있다고 말을 해주셨거든요. 민박집 반찬이 매일 바뀌다 보니까 오늘 뭐 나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장님이 츤데레예요. 투어 끝나고 고사리로 야무지게 반찬을 준비해주셨더라고요.
난 맛없다고 왜 나도 웬만하면 안 해. 왜냐면 말하면 엄마가 이제 안 해주더라. <laughs> 이제 어릴 때와 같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말하면은 메뉴에 제한이 생긴다. 근데 고사리 진짜 통통하다. 우리나라도 이런 거 팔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뚱뚱해?
그러니까 나도 그 고사리 사실 살짝 골라 먹거든. 한국에서 이제 엄마가 무침 해주잖아.
음,
끝에 부분 말고 줄기 부분이 살짝 질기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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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는 다 그냥 다 맛있어. 이거 포장해서 파리 가고 싶다.
여기는 홀리루드 공원인데요. 민박집 바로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공원 산책을 잠깐 해주고 여기서부터 시내까지 쭉 걸어가지고 저희가 미리 찾아두었던 피쉬앤칩스 맛집을 다녀왔는데요. 여기는 바로 버티즈입니다. 먹기 전에 말하자면 피쉬앤칩스는 개 크고 스카치 에그는 진짜 맛없습니다.
입에다 그냥 살살 넣어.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거지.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내가 상상한 거보다 50% 더 맛있는데? 그냥 먹어본 맛이 아닌데? 너무 맛있는데? 부드럽고 바삭하고.
너무 맛있는데?
찍어 먹어봐요.
맥주가 아주 쭉쭉 들어가고.
Hi ladies, is everything okay with the food?
Yeah, everything is good.
Enjoy.
Thank you. 이건 어때? 스카치 에그? 겉에 있는 게 뭐지? 순대?
그냥 순대 같다니까.
약간 의문스러운 맛인데?
그러게. 근데 이거
지금부터는 제가 유럽 여행하면서 들렸던 나라별 굿즈샵들을 리뷰해볼 건데, 사실 유럽을 여행하면서 제가 느낀 건데 해리포터 굿즈샵은 나라마다 최소 한 개씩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행마다 대부분 들려주는 편인데 파는 건 비슷하지만 가격이 진짜 다릅니다. 웃긴 건 영국이 해리포터의 시작인데 영국이 제일 비싸요. 여기는 해리포터 나온 음료도 팔고 다른 곳에서 못 봤던 굿즈들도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집 가서 영화나 다시 봐야지 생각하면서 열심히 구경을 해줬습니다. 여기는 벨기에에 위치한 굿즈샵인데요. 유럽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다 보면 사실 다 비슷한 굿즈들이 좀 많습니다.
이거 다 개인 소장품처럼 모아가지고 파는 건가 봐.
Once again, everyone, keep moving all the way through those great hall doors so you can get that cinema screen down, those great hall doors closed. At the ready for me. Take a nice little step back as we don't want anything to singe your eyebrows. And then after three.
한 세네 문장 정도 큰 글씨로 쓰면.
하나, 둘, 셋.
음.
귀여워. 메시.
신받는데?
한국에서 봐.
민진아 씨.
난 괜찮아. 어, 진짜 진짜 괜찮아.
언니 오기 전에 빨리 닦아.
MZ 공주의 칼발 꼼지락쇼.
꼼장어예요?